네, 한번 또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IBM이 과연 양자 우위를 달성을 한 거냐? 이게 양자 우위는 슈퍼컴퓨터를 넘어서야 돼요. 50 큐빅이면 양자 큐빅 넘어선 거 아니야. 된 거잖아. 근데 오류율 있잖아. 1%, 0.5%, 0.05%, 0.005% 오류율이 있기 때문에 이게 약간 좀 또 쭉 찾아보니까는 약간 추상적인 개념이에요. 그러니까 사실 10만 큐빅이 돼도 사실상 이거 써먹을 데가 없는 거 아니야? 그런 생각이 또 불현듯 불현듯 또 들어가지고, 그러니까 이게 예를 들어서 만약에 테슬라가 지금 양자 컴퓨터 엄청나게 개발하고 있다. 개발 중이다. 왜냐하면은 이 다들 아시지만 일론 머스크가 굉장히 머리가 아주 비상한 사람이에요. 그래서 뭐 인공위성도 뭐 싸게 띄우고 뭐 별 희한한 짓을 다 해. 뭐 인공위성 띄워가지고 뭐 저기 뭐야 그 옛날에 구글 그런 것처럼 그 무료로 막 와이파이를 잡게 해준다는 하여튼 그런 희한 말도 안 되는 상상을 많이 하는 스타일인데, 일단은 테슬라하고 또 애플도 그렇고 아마존도 그렇고 하드웨어 쪽에 투자를 안 하고 있어요. 직접 개발을 안 하고 있다고. 그러니까는 어쩌면은 그러니까 약간 또 이 <laughs> 또 음모론인데 이거 현실에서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는지도 모르지. 양자 우위 현실에서 불가능하다. 안 된다. 그러니까 뭐 양자 우위 달성 공식 발표 IBM 의문 뭐 이렇게 하잖아요. 2019년도. 근데 하여튼 이게 양자 우위라는 게 결국 슈퍼컴퓨터는 100%잖아요. 그냥 1 더하기 1은 2 딱 나오잖아. 양자 컴퓨터는 1 더하기 1, 1.7 이렇게 나오니까 오류값이 나오니까 어떻게 보면은 지구상에서는 이거 영원히 100%는 안 나오는 거지. 왜냐하면 예전에 제가 저 며칠 전에 또 그 저기 뭐야 그 노벨상 할 때 이제 이쪽 그 지상에서는 안 됐지만 우주에서는 가능하다. 진공 상태에서는 가능하다. 그런 또 그 노벨상 그런 게 있었잖아요. 그러니까 이거 그러면은 이 지구상에서는 오류를 잡는 거 불가능한 건가? 100% 영원히 안 나오는 건가? 지금 30년 했으니까. 그럼 양자 우위는 영원히 안 된다는 얘기지. 하여튼 뭐 음모론이에요, 음모론. 그래가지고 IBM에 지금 1000큐빅 뭐 나왔는데 사실상 이거가 뉴스화가 거의 뭐 SBS도 안 나오잖아요. 예전에 생각해 보세요. 이항 같은 경우는 그때 막 떡상하다가 막 뉴스 한번 딱 맞고 그냥 다음 날인가 다다음 날 하한가 딱 맞았잖아요. 그러니까 막 떡상하고 막 좋은 뉴스 나오면은 뭐 SBS, MBC, 뭐 KBS 뭐 다 대서특필하고 난리 나는 거예요, 그냥. 아까 저 어디야 그 조례 그 만들듯이 오픈 AI가 조례 만들어 승인했다 이런 것처럼. 그러니까 또 어허 그런 거예요. 그러니까 1000큐빅이래 봐야 그냥 그 밥에 그 나물인가 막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오류가 있으니까. 그래서 테슬라는 지금 안 하고 있어요. 안 하는 게 아니고 아예 불가능한 걸 아는 것 같아. 테슬라 정도면은 지금 뭐 완전 난다긴다 하는데 그 없어요. 테슬라는 없어. 양자컴퓨터 없어. 없고 도조가 지금 5천억, 5천억, 5조, 50조, 500조. 도조가 500조, 한 600조. 도조에 투자를 하고 있어요. 이거 슈퍼컴퓨터예요. 엔비디아 뭐 칩셋 뭐 해가지고 그냥 슈퍼컴퓨터예요. 뭐 딴 거 없어. 테슬라가 투자를 안 하길래 저는 어떤 생각이 드냐면은 아 이거 안 된다. 이거 원래부터 원천적으로 안 된다고 생각했을 수도 있겠다는 그게 팍 머릿속에 탁 스치더라고 느낌이. 그러니까 양자 우위는 추상적인 개념이긴 한데 안 된다. 이거 100%는 안 나온다. 그 저기 오류를 잡을 수 있는 그 entangle 저기 뭐야 그 뭐지 1000큐빅을 동시에 이렇게 그 중첩 해가지고 그 뭐야 entangle 해가지고 얽힘 상태로 유지를 해가지고 하는 거는 이거 불가능하다는 어떤 그거를 나타내는 게 아닌가, 그런 이제 합리적인 또 의심을 혼자 한번 해보는 거죠. 그래서 하여튼 테슬라 정도면은 지금 자율주행도 아시겠지만은 자율주행도 지금 안 돼요. 영원히 안 되는 걸로 그때 저기 법원에서 승인이 난 것 같은데, 그 자율주행 2하고 자율주행 3로 넘어가야 되는데 2 같은 경우는 이제 뭐 고속도로라든지 뭐 돌발 상황에서 이렇게 응급 대치 정도는 되는데, 이제 뭐 한국의 그런 어떤 도로 상황이라든지 뭐 동남아, 베트남 같은데 막 그 오토바이가 나오면서 막 그 진짜 사람이 하듯이 막 아주 섬세하게 이렇게 하는 거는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지 않겠냐 해가지고 그때 법원인가 어디서 그때 그때부터 테슬라가 좀 꼬라박기 시작하더라고요. 이것도 어떤 일맥상통하는 거죠. 그러니까 기술의 최대치로 가는데 한국 사람만 못하다. 아, 물론 한국 사람 그 사람을 뛰어넘는 뭐 바둑 그 이세돌을 뛰어넘는 것도 있긴 한데, 그것도 슈퍼컴퓨터 뭐 100대인가 연속으로 돌려가지고 이세돌 커피 한 잔 먹는 그 100칼로리를 썼는데 한 돈으로 따지면 뭐 이세돌 돈 일당 하면 한 예를 들어 한 20만 원이라고 치자고요. 한 뭐 100만 원이라고 치자고. 슈퍼컴퓨터 100대 돌리는데 한 시간에 그냥 한 전기값만 한 전기값만 한 1억 들었겠다. 그러니까 이게 기술이 따라가지만 돈이 너무 비싸거나 아니면은 이제 테슬라처럼 이거 자율주행처럼 이건 안 된다, 이건 불가능하다. 어떠한 정도에서 기술에 끌어올릴 수는 있지. 이제 99.9%, 99.99%, 99.999%, 뭐 99점에다 9에 뭐 10에 마이너스 10에 플러스 뭐 59승 뭐 해가지고 이렇게 쭉 계속 99.9 나 영원히 99.999 이렇게 나가는 거지. 드립도 막 되네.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면 자율주행 2에서 3 넘어가는 거나 그 뭐 아이온큐도 마찬가지고 IBM도 마찬가지고 1000큐빅을 동시에 얽힘 해가지고 동시에 세팅 값으로 쫙 뿌리는 거는 현재 기술력으로는 불가능하다. 그러니까 진공 상태에서 어떤 273점 뭐 나노 켈빈 어쩌고 상태에서 한 1분이나 10초 정도만 동시에 딱 딱 했을 때, 그러니까 뭐 플라즈마 상태에서 그 인공태양 있잖아요. 그거 뭐 0.1초간 유지되었다 뭐 이런 스타일대로 이게 길게는 못하고, 뭐 슈퍼컴퓨터 같은 경우는 뭐 오늘 세워놓으면 한 10년 있다가도 계속 서 있는 거 마냥 그렇게는 안 되고, 좀 하여튼 테슬라를 보면서 제가 이걸 역추적하는 거지. 이걸 아주 이런 듣도 보도 못한 영상은 또 아마존은 지금 현재는 클라우드만 신경 쓰고 있고 전혀 하드웨어 쪽은 뭐 건드릴 저기가 없고, 애플도 마찬가지예요. 애플은 지네가 맨날 왕이라고 뭐 우리는 애플 제국이야 뭐 이렇게 하고 하지만 돈은 잘 버는데 양자 컴퓨터에는 따로 뭐 투자하는 거는 투자라기보다는 그냥 실제로 자기네가 아웃소싱 하지 말고 개발해야지. 없어. 개발 아직 내용 없음. 삼성은 뭐 이스라엘 양자 컴퓨팅 스타트업에서 조금 돈 투자하는 것 같고 뭐 아이온큐 좀 투자하는 것 같고 근데 실질적으로 없다. 하여튼 이제 뭐 저기 대학교들이나 저 그런 쪽에서 뭐 랩이나 실험실 쪽에서 조금씩 이제 연구해가지고 뭐 다이아몬드 타입이다, 뭐 이온 트랩 방식이다, 무슨 초전도 방식이다 해가지고 조금씩 이제 그 대학교에 있는 물리학과나 무슨 전자정보통신 뭐 이런 쪽에서 간간히 교수님들, 그것도 이제 보통 교수님들은 안 해. 보수적 교수님들은 안 하고, 아 그래도 우리 저기 랩에 있는 저기 누구 박사가 석사 누가 이제 미국 가려고 하는데 준비해야 되니까 우리도 한번 요거 양자 이거 나라에서 또 장려한다고 하니까 조금씩 프로젝트 하나씩 받아서 한번 해보자. 한 10큐빅, 20큐빅만 해보자. 이런 지금 어떤 이런 그 저변이 확대되는 단계이지, 뭐 한국에 있는 뭐 양자 무슨 연구소나 하나 정도면 거기에는 이제 뭐 100큐빅 정도의 지금 이렇게 세팅을 해가지고 지금 초창기에 지금 발판을 마련하고 있는 단계지, 지금 이게 숙성 단계는 아닌 것 같아요. 일단 대기업들이 뭐 하질 않잖아. 대기업들이. 그냥 엔비디아는 뭘 좀 하고 있어요. 하이브리드 어쩌고 해가지고 뭔가를 움직여. 이게 이제 영상 하나짜리라 이건 이제 하여튼 요런 떡밥 하나 던져놓고, 그러니까 대학교 뭐 한 10개 저런 공과대학이나 무슨 저희 카이스트 같은 데서 이제 지금 서서히 이제 물망에 올라오고 있는 거예요. 이렇게 교수들 중에도 이제 뭐 스탠포드나 뭐 MIT 갔다 온 분들이 이제 그런 거 조금 연구하면서 이제 석박사들 조금씩 키우는 이제 지금 저변 단계야. 지금 사람으로 따지면 지금 한 2살, 3살, 한 뭐 10살도 안 되고, 그러니까 양자 우위를